자, 정보민 씨가 네, 오늘은 화이트. 와, 오늘 저희가 처음 보는 화이트 룩 같은데요. 네, 화이트와 스카이 블루의 룩 좋습니다. 보민 씨 고맙습니다. 네, 귀여운 여자친구 모습 같은 그런 느낌 마저도 <laughs> 여기 봐세요. 뒤로 한 발짝만 고맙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정보민 씨의 포토 타임입니다. 귀여운 여자친구 모습 같은 그런 느낌 마저도 <laughs> 여기 봐세요. 뒤로 한 발짝만 고맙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정보민 씨의 포토 타임입니다. 아, 오늘 너무 여자친구 룩이에요. 너무 좋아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네, 좋습니다. 정보민 씨의 포토 타임 플래시가 터지고 있고요. 하트 좋고요. 네, 아, 극장에 놀러 오신 느낌이 여기까지 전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오니까 봄이 딱 들어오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은데요. 이 영화 어떤 기대 갖고 오셨어요?
제가 원빈이랑 같은 회사 식구인데요. 원빈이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러 왔습니다. 네, 원빈아, 영화 잘 볼게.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퇴장, 왼쪽으로, 아, 네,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보민 씨 너무 고맙습니다. 자, 정보민 배우에 이어서 우아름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우아름 씨 너무 사랑스러워요. 네, 좋습니다. 정보민 씨의 포토타임 플래시가 터지고 있고요. 하트 좋고요. 네, 아, 극장에 놀러 오신 느낌이 여기까지 전해지는데요.